백일 넘게 잠수 탔는데 알림이 안 온다고요? 오늘의 주인공 푸시알림 실험맨 등장. 그냥 돌아와줘 한마디 듣고 싶었다고. 근데 누가 왔냐면 공식 듀오링고가 등장. 근데 톤이 갑자기 K 부모님. 듀오 탓, 사회 탓 하지 말래. 듀오도 충분히 기다렸대. 사안을 많이 못 받고 자랐다까지 나옴. 그리고 한 줄 요약. 듀오도 지쳤다. 당장 공부해라. 배경엔 폭우. 초록 부엉이는 눈물 바다. 저 멀리서 수호야 공부 좀 해라. 메아리 친다. 어학 앱이 갑자기 가정회의.
Yes, you meant it.
댓글은 바로 현타 웃음 대폭발. 다들 믿기지 않는 듯? 이게 어떻게 공식이냐고 묻는다. 오늘의 키워드 감다살. 관리자는 감다 살아 돌아왔다. 트렌드를 너무 잘하는 부엉이. 그 와중에 갑자기 기능회의 시작. 체스 있냐고 묻자 있다. 음악도 있다고 한다. 어학 앱인데 왜 능지가 폭주하냐? 정리 들어간다. 공부 좀 해라. 그리고 이 본계정 제정신이 아니다. 결론. 푸시는 오지 않았다. 대신 집안 회의가 왔다. 여러분, 오늘도 단어 하나만 외우고 갑시다.